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Deep down in my heart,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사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우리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따라와. 아버지께 영광이 아멘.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샬롬! 사랑하는 우리 꼬꼬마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 갑자기 날이 많이 따뜻해지고 또 밤에는 또 살짝 추워서 일교차가 큰 날이 다가왔어요. 우리 친구들 큰 일교차에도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신앙생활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함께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볼까요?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고 따라해보는 거예요. 나는 형통한 어린이입니다. 잘했어요. 매일매일 말씀으로 정체성을 세워가는 우리 사랑하는 꼬꼬마 친구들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특별한 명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님을 통해 베드로가 어떠한 배움을 얻었는지, 또 성령님을 통해 한 가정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말씀 여행 출발해 볼게요. 말씀, 말씀 여행 출발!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 이야기예요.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10장 19절 20절 말씀.
이곳은 욥바 마을이에요. 욥바 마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가 죽은 사람을 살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자 욥바 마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여기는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가이사랴 마을에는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넬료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성령님도 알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기도하던 고넬료를 찾아와 말했어요. 고넬료, 베드로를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베드로를 초대하기로 했어요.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오면 일어나서 그 사람들과 함께 가거라. 베드로는 성령님의 말씀대로 찾아온 사람들과 함께 가이사랴로 갔어요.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도착했어요. 고넬료의 가족들과 친척들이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넬료의 집에 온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물었어요. 왜 저를 초대했나요? 고넬료가 대답했어요. 제가 기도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나 당신을 초대하라고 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았어요. 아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구나. 베드로는 고넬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 구원받는다고 하셨어요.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고넬료의 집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령님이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셨어요. 고넬료와 가족들, 친척들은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넘쳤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전했어요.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 가정과도 함께 하세요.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심을 믿어요.
꼬꼬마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성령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 이방인인 고넬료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방인인 고넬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령님을 통해 그 가정이 더 뜨겁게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가정으로 변화가 되었지요. 이 모든 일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성령을 보내주신다. 그 말씀 중에 성령님께서 행하신 일이에요. 우리 꼬꼬마 친구들의 가정에도 성령님이 늘 뜨겁게 임재하셔서 항상 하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기억하고 성령님의 음성을 잘 따라가는 우리 꼬꼬마 친구들 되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럼 기도하고 마칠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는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 성령님을 통해서 베드로를 통해 고넬료의 가족과 고넬료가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성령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성령님께서 온전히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도록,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